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여러분께 이제 한 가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네요. 이번 소식이 뭐냐면은 대항해 시대가 이제 업데이트를 했는데 상큼이가 일하나봐요. 아싸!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일부러 조금 무겁게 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서 가볍게 한번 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clears throat> 이번 업데이트 한번 싹 읊고 갈게요. <laughs> 자, 일단은 자, 모험과 낭만이 살아 숨쉬는 대항해시대 온라인 서비스입니다. 이 챕터 호라이즌의 10.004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신규 퀘스트 추가가 됐고요. 신규 발견물이 추가가 됐고요. 신규 발견 지도가 추가됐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발견물 추가가 되는데, 저번에 며칠 전에 이제 발견물 올클했다고 자랑하신 분, 네, 조금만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자, 업데이트 내용, 자, 한번 싹 보고 갈게요. 자, 2018년 7월 31일부터 자, 10시간까지, 10시부터 14시 23분. 그러니까 예정 시간보다 더 일찍 끝났어요. 예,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자, 업데이트 싹 클리어 됐고요. 전체 점검 싹 클리어 됐고요. 트박이 변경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자, 항해 일정입니다. 8월에 항해 일정이고요. 추후에 이벤트가 있답니다. 어? 어? 아니, 이게 이벤트 아니었어요? 이게 이벤트가 아니면 또 이벤트를 한다고? 어? 아, 상큼이 당신은 도대체... 여러분, 지금까지의 저희를 반성합시다. 상큼이는 잘못한 게 없어요. 예. 저희 GM 상큼씨는 잘못한 게 없으십니다. 아니, 당신은 도대체... 아, 에드워드보다 일 잘하네. 자, 여러분. 자, 우선은 이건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자, 8월 일정 8월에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추후에 공지를 하고요. 8월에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140번째 제140회 아카데미컵, 자, 샤일로컵이 열립니다. 자, 8월 3일부터 8월 5일까지, 8월 5일, 7월 3일, 8월 3일, 자꾸 꼬이네요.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8월 3일, 8월 5일 날 베네치아에서 개최가 되고요. 이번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21시 30분부터 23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20시 30분부터 참여할 수 있고요. 100포인트 이하만 참여할 수 있는 논전 컵입니다.
만약에 사람이 없으면은 여기 가서 별칭 얻는 것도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배틀 캠페인이 있습니다. 배틀 캠페인이 이번에 8월 17일 날, 3시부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4일까지네요. 예, 항구에서 전용 수송함을 통해 작전본부로 갈 수 있습니다. 자, PC방 혜택은 뭐 관세 50% 감소 하나 있네요. 예, 뭐 나쁘지 않죠. 자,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거. 자, 여러분 이벤트가 있습니다. 7월 이벤트고요. 매일매일 경숙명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경치 숙련도 200% 이벤트가 있고요. 무더운 여름을 한 방에 날려버릴 경험치 숙련도 명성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정은 31일, 그러니까 오늘부터 그 다음에 이제 8월 7일 화요일까지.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이죠. 예. 자, 이번 주 화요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 매일매일 경숙명 2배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만약 복귀하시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 트박이 업데이트 됐는데 트박 업데이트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일합니다. 누가요? 상큼이가요. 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만 같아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